무조건 정면만 나가는 거예요, 그냥. 왜냐, 나 스나니까 자신있게. 나 꾹! 씨! 야, 살려줘. 어, 오케이, 들어왔다. 끝나고. 자, 오늘은 이거 카툰 저번에 못, 못 썼던 거 한번 써볼게요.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아, 저 사이 잡았어야 하는데, 아우. 오케이. 오케이. 나냐? 아니지요? 위에 오는 거 조심해. 여기만 대기하면 돼. 오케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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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그냥 차분하게 하면 됐었어요. 아, 또 봐, 오토임 나온다니까? 오늘 뭐가 돼. 된 날이야, 된 날. 되는 날. 되는 날. 되는 날이에요. 어휴, 된 날이에요. 한 명 남았네. 와, 오토. 웬일로 오토를 이렇게 줬지? 이상한데, 오늘? 오케이, 헤드샷. 무조건 정면만 나가는 거예요, 그냥. 왜냐, 나 스나니까. 자신있게. 나, 무조건 정면만 나가는 거예요, 그냥. 왜냐, 나 스나니까. 자신있게. 빠른데? 자, 다시 한번 해설 가고. 자, 폭발님. 자, 무한 수류탄으로 정면에서 싸우고 있습니다. 어, 맞을 것 같은데? 죽나요? 아, 안 죽고 나왔지만 죽었다. 자, 보이스님 피 삼십 남았어요. 자, 소환 누가 당했나요? 자, 부활님 소환 당했지만 부활이 없었어요. 자, 적배 많이 남았어. 하지만은 지금 라이칸 소환했거든요. 지금 와야 됩니다. 우리 팀 와야 됩니다. 지금.
어, 나이스. 자, 자진몰이, 진몰이 장단님께서 마무리 합니까? 피 일 남겨주고 칼로 싸우다가 뒤져버렸다. 몸빵 해주면서 잡아버렸다. 자, 아까도 헤드샷 될 때 밖에 나갔다가 그냥 되졌거든요. 자중하겠습니다. 저 아니고요. 무조건 아니죠? 아, 무조건 아니야. 오케이. 여기서 폭을 하나 땡겨줍니다. 예. 폭 땡겨주고 간지 봐요. 오케이. 넘어갔지만 안 죽었어요. 이러면 뭔가 느낌 이상한데? 느낌 이상하죠? 어. 이거, 이거 난간 달방 조심해야 돼. 오케이. 잡아버렸고 기가 막혔고. 무적이니까 정정당당하게 싸울게요. 그냥 여기서. 예? 여기서 쏴봐 그냥. 쏘고 그냥. 너, 야, 너도 무적이냐? 그래도 무적이었네. 오케이. 오팀 두 명 지금 앞에 나갔거든요. 우리 저승사자님들 앞에 지금 나갔고. 저 폭탄 하나 깔아주면 돼요. 오케이. 여기까지 넘, 넘겼고 폭탄으로 끝내면 되겠네요. 와, 너무 잘한다. 우리 팀 너무 잘했다. 이렇게 끝내버렸다.